나는 6살 때 원시림에 관한 체험담이라는 책에서 놀랄만한 그림을 하나 본 적이 있다. 맹수를 집어삼키고 있는 보아뱀의 그림이었다. 그것을 그대로 그려봤다. 그 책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보아뱀은 먹이를 씹지도 않고 통째로 꿀컥 삼킨다. 그리고는 꼼짝도 하지 않고 6달 동안 그것을 소화시키느라 잠을 잔다. 그래서 나는 밀림 속에서 일어나는 갖가지 모험에 대해 한참을 생각해봤다. 그리고 색연필을 가지고 나름대로 내 생의 첫 번째 그림을 그려보았다.
I'm a dog walker in New York City. I take 'em on a stroll along the only green I see.
내 그림 제1호.
We sleep at the movies and we get a bite to eat.
그것은 이런 그림이었다. 난 내가 그린 걸작품을 어른들에게 보여주면서 이렇게 물었다. 이 그림 무섭죠? 그러자 어른들이 대답했다. 모자가 뭐가 무섭다는 거니? 내가 그린 것은 모자가 아니다. 그것은 코끼리를 소화시키고 있는 보아뱀을 그린 것이었다. 그래서 나는 어른들이 알아볼 수 있도록 보아뱀의 뱃속에서 소화되고 있는 코끼리를 그렸다. 어른들은 늘 설명을 해줘야 한다. 나의 그림 제2호는 이러했다. 그러자 어른들은 다음과 같은 충고를 하곤 했다. 속이 보이거나 보이지 않는 뱀 따위의 그림들은 집어쳐. 차라리 지리, 역사, 산수, 그리고 문법을 공부해 보렴. 그래서 나는 6살 때 화가가 되는 것을 포기했다. 내 그림 제1호와 제2호가 성공을 거두지 못한 것에 대해 실망했던 것이다. 어른들은 언제나 혼자서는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한다. 항상 설명을 해줘야 하니 맥 빠지는 노릇이 아닐 수 없다.
그래서 난 비행기 조종하는 법을 배웠다. 나는 세계의 이곳저곳을 거의 가보지 않은 데 없이 날아다녔다. 결과적으로 지리 공부를 한 것은 정말로 많은 도움이 되었다. 나는 한눈에 중국과 애리조나를 구별할 수 있었다. 그것은 밤에 길을 잃었을 때 많은 도움이 되곤 했다. 나는 일생 동안 수없이 많은 사람들과 지겨울 정도로 만날 기회를 갖곤 했다. 어른들 사이에서 실컷 살아온 것이다. 난 가까이에서 그들을 볼 수 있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에 대한 내 생각이 달라진 것은 아니다.
I'm a dog walker in New York City. I take 'em on a stroll along the only green I We sleep at the movies and we get a bite to eat.
무언가를 좀 알 것 같은 사람을 만날 때면 나는 항상 간직해 오고 있던 나의 그림 제1호를 보여주어 그 사람을 시험해 보곤 했다.
We roll around the subway to the street.
그 사람이 정말로 뭘 이해할 줄 아는 사람인가 알고 싶었던 것이다.
Dog walker.
하지만 그들의 대답은 한결 같았다.
모자로군.
그러면 난 보아뱀이나 원시림이나 별들에 대한 것을 그에게 이야기하지 않았다. 그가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를 했다. 예를 들면 브릿지 놀이, 골프, 정치, 넥타이 같은 것들에 대해 이야기를 한 것이다. 그러면 그 어른은 매우 착실한 한 청년을 알게 됐다는 듯 몹시 기뻐했다.
젊은 사람이 제법 많은 것을 알고 있군 그래.
Birds don't just fly, they fall down and get up. Nobody learns without getting it wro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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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y everythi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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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y everything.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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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ry everything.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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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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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ry everything. 내일 또 오실 거죠? See you tomorrow. Bye bye.